여러분 이 케이스 궁금해요? 궁금해? 아, 아 뱀피리이라는 뜻을 검색을 해보면 어, 흡혈귀란 뜻이야. 흡혈귀. 예. 동유럽의 미, 미신 사상으로 흡혈귀의 전화번호 공일공, 그 다음에 이제 전화번호 쓰라는 거야. 컴퓨터 살 때는. 자, 그러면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 케이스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고맙게도 요거를 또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엠에스에서 제공해 주셨고, 요거는 제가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아, 근데 박스가 보통 케이스들보다 옆에 넓어요. 어디 한번 기능으로 볼 때는 일단은 에이알지비 팬이 들어있고, 어, 얘는 이제 뭐, 어, 마그네틱, 마그네틱 그 먼지 필터, 그리고, 어, 강화유리는 사 밀리미터, 그 통풍이 잘 된다. 그 다음 미스팅 라이트를 지원하는 간단한 설명이 되어 있고요. 박스는, 어, 촌스러운 색깔 박스야. 뭔가 좀 블랙 박스라든지 이런 좀. 자, 일단 박스는 스티로폼이 아니라 스판지로 되어 있고요. 스폰지. 저는 개인적으로 스티로폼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왜 안 좋아하는지. 자, 얘는 오래 써요. 안, 안 부서져. 그리고 날림이 없기 때문에 이 친환경적이네요. 굉장히 어, 약간 많이 신경 쓴 모습이고. 어, 이 뭐야 밑에. 이 뭐야? 아, 이 지금 밑에 볼트가 있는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하드 베이를 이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먼지 필터가 있죠. 어, 일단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팔로 버텼을 때 굉장히 이게 그 안정감을 주고 있어. 그 말은 얘는 좀 굉장히 튼튼해요, 지금. 그리고 디자인이 일단 여기 보면 엠에스아이 로고가 있고, 이쪽에, 어, 라이팅, 라이팅이 나오는 거죠. 일회용이야, 일회용. 아이고, 이거 참. 칠만 원짜리인데 그래도. 그리고 옆 툭티가 없어요. 뒤툭티가 없고요. 케이스가 보시면 뒤툭티가 없습니다. 그렇죠? 뒤툭티가 뒤툭티가 없어요. 이번에는 어, 손으로 풀 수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마감이 좋다는 거죠. 신경 많이 썼다는 거지. 어, 철판은 어, 두께는 딱 보통, 딱 보통의 두께. 오, 오! 신경 썼다.
하드 베이가 두 개 있어요. 여기에 이제 에스에스디라든지 하드를 장착해서 보통 없는 애들이 요즘 많아요. 근데 요게 있으면 굉장히 진동면에서 잘 잡아줍니다. 에어 홀이 굉장히 두껍게 뚫려 있어서 쿨링 문제는 전혀 없어요. 자, 앞모습 한번 볼게요. 유리는 완전 클리어는 아니고 약간 검정색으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아, 아 팬이! 아니 팬이 한 네 개는 있어야지. 아, 팬이 한 개! 에게! 한 개. 근데 아! 오 볼트예요. Addressable 엘이디가 되는 팬이니까 이거는 상단 먼지 필터 제거. 보통은 위로 케이스 위로 많이 올라와 있는데 다 깔려 있어서 좋아요. 이 점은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후면 선정리 공간은 굉장히 웬만한 선들은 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도록 공간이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선정리 공간이 이 센티미터가 있어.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에 이 센티미터 정도면 굉장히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센티미터 정도면 진짜 이거 선정리 웬만하면 다 돼요. 일단은 케이스는 기본기는 굉장히 괜찮고 솔직히 저렴하진 않아요. 저렴하진 않은데 기본 팬 자체가 좀 단가가 있기 때문에 음, 저는 칠만 육천 원은 좀 세긴 세다 생각합니다, 사실. 하지만 어, 전체적으로 샤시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 이쪽도 보면은 우리 그 A사 제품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움직이는데 전체적으로 좀 단단하대요. 팬 삼백육십까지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백이십삼 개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상단 라디에이터는 이쪽으로 보시면 팬만 장착할 때 중앙에 라디는 이쪽으로 해서 튜닝 램까지 간섭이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백팔십을 선택할 때는 아쉽게도 제 생각이지만 이백팔십을 선택하면 램이 삼성해야 될 거예요. 튜닝 램 하면 백이십까지만. 저는 십 점 만점에 여러분들 몇 점 주실 거예요? 십 점 만점에? 딱 일단 첫 느낌은 저는 어, 한 칠 점? 칠 점 정도. 자, 케이스는 굉장히 잘 나왔어요. 야, 이게 쿨링 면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쓰는 게 보이고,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좀 팬이 좀 아쉽긴 한데, 왜냐면 진짜 막 무탱이로 만들 때 이 팬이 조립이 어려워서. 자, 이렇게 끝나면 아쉽죠. 야, 이거 또 있어, 하나. 와, 이거 또 있어요. 어우.
정말 어려운 뜻인데, 궁니르 고대 게르만 민족의
지혜의 신, 지혜의 신이야, 지혜의 신. 자, 고대 게르만 민족의 지혜의 신, 오딘의 창. 오딘의 창이라는 뜻이야.
지혜가 생겨서 게임을 잘하게 된다. 어? 저걸 쓰면 게임을 잘하게 된다 라는 뜻으로 받아들여도 되겠죠? 이 스펀지가 일단 저기 블랙입니다. 와우! 박수! 일단 블랙 스폰지가 되어 있어요. 블랙 스폰지로 되어 있다는 뜻은 어 얘는 고급이라는 걸 암시하는 거야. 고급이다. 고급인데 잠깐만 일단, 일단 볼게요. 밑부분도 아까와 다르게 먼지 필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먼지 필터. 역시 가격에 들어가면 뭔가 좀 달라집니다, 케이스. 맞죠? 도색이 완전 고급이에요. 도색이 우리 그 보면 도색 그 질감의 차이가 좀 있는데 얘는 되게 고급 질감이야, 도색이. 일단 디자인은 이렇게 오 굉장히 어, 예쁩니다. 상당히 디자인은 예뻐요, 저 케이스 자체가. 자, 윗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렇게 돼 있어. 어우, 무거워. 케이스가 굉장히 아, 좀 아쉬운 부분이 일단 보이는데 쿨링 면에서 좀 아쉽네요, 이거. 솔직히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아무리 거래처여도 솔직하게 의사전달합니다. 아시죠? 솔직하게 의사전달하는 게 맞기 때문에. 아, 그리고 썬팅이 아주 그냥 뭐 연예인 차에서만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썬팅. 보통 우리 차 이제 승용차 보면은 이게 오 퍼센트 정도의 그 썬팅할 때 오 퍼센트 썬팅이에요. 아까 거는 거의 삼십 퍼센트짜리고 이거 오 퍼센트의 썬팅이기 때문에 내 얼굴도 안 보일 거예요, 보면. 일단 내부를 볼게요. 어, 똑같은 팬, 아까랑 같은 팬이 들어있고 얘는 팬이 앞에 또 있어요. 앞에도 있는데 얘는 딱 지금 쿨링이 그렇게 나쁘진 않네, 또 보니까. 그래도 나쁘지 않아. 왜냐면 요거랑 분리해 볼게요. 이게 지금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홀이 다 파져 있어요. 보시면 이제 이 정도의 홀이 파져 있으면 약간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얘는 쿨링은 괜찮은 편이에요. 상단의 라디에이터는 자, 눈대중으로 봤을 때는 이백팔십 사이즈하고 삼백육십, 삼백육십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백팔십 사이즈, 사이즈 라디로 들어가고 이백팔십 사이즈 라디를 넣었을 때 냉간섭은 없어요. 라이팅이 지금 보시면 상단하고 하단에 다 들어가요. 상단도 있고 하단도 있어요. 이 말은 이제 엘이디가 아래쪽과 위쪽으로 나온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팬이 굉장히 오우, 팬이 굉장히 돌아가는 게 좋네요.
이야, 이거 뭐 선정리가 뒤지겠네 이거. 후면 선정리 공간은 한 이 센티미터가 약간 안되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이고, 얘는 특이하게 이 커버가 있네요. 이 커버를 이용해서 선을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렇게 커버로 고정하는 타입이에요. 어차피 뭐 선정리하는, 오, 여기 이제 홀도 있고요. 오, 얘는 오! 이거 뭐야? 오, 이거는 엘이디 컨트롤러가 들어있어요. 컨트롤러. 컨트롤러. 오! 어디 보여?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추가로 가능해요. 다섯 개를 추가로 가능해. 이게 오 볼트짜리 컨트롤러예요. 오 볼트짜리. 오 볼트짜리 컨트롤러 다섯 개, 추가로 다섯 개. 그러면 추가 다섯 개 가면 여섯 개 팬까지는 엘이디 효과를 볼 수 있다. 이, 네, 일단은 얘는 진짜 확실히 고급 느낌이 있는 게, 오, 이것만 봐도 틀린데, 자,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딱 열어가지고 하드베이가 굉장히 고급이에요. 딱 봐도 고급이야 얘는. 이거는 이제 이쪽에 그 뭐냐 커버는 다 그 일회용은 아니고 다 활용 재활용 가능한 거고요. 후면은 백사십 밀리미터 팬까지 들어가고요. 전면은 이백팔십 두 개나 삼백육십 세 개까지 가능하고, 여기 이제 고무로 이제 다 커버가 돼, 돼 있죠. 아래도 다 커버 돼 있죠. 위쪽에도 커버 다 돼 있죠. 굉장히 케이스는 정말 만듦새가 장난 아니네. 앞에 에스에스디랑 컨트롤러 같은 거 매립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케이스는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자, 이 케이스의 점수는요? 저는 쿨링정에서 좀 쿨링이 좀 아쉬워서 저는 사실 팔 점 정도. 마감은 다 좋으나 쿨링이 좀 아쉬워서 저는 팔 점. 자, 오늘 컴맹이당이 모델로 이 케이스 앞에 한번 누워볼게요. 네, 자, 모델로 한번 누워볼게. 여러분들, 자, 아무래도 이, 이런 케이스에는 모델이 필요하잖아요. 모델. 자, 오늘은 특급 모델로 이 케이스에 한번, 한번 자세를 한번 취해보겠습니다. 이건 어때?
아, 힘들다. 그만하자. 나이 먹고 주책이다, 주책이야. 일단은 케이스가 이쁘네요. 자, 여러분 엠에스아이 신제품 출시 축하합시다, 여러분. 박수! 엠에스아이 신제품 축하, 아, 신제품 출시 축하드립니다. 박수! 우후! 성공하시길, 대박나시길. 우후!